2박 3일 동안 남해 여행 다 끝내고 차량 반납 때문에 진주로 다시 돌아와서 진주에서 하루 자고 나와서 지금 이제 부산으로 넘어갈 차를 기다리면서 잠시 카페에서 일도 좀 보고 영상 편집도 하고 있는데, 사상터미널로 가서 오늘은 제가 최애하는 유튜버 곽튜브님의 곽지순례 그 첫 번째 안동 돼지국밥을 목적지로 해서 가볼 것 같아요. 그래서 2시 10분 차였나 해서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좀 기다렸다가 사상으로 넘어가서 늦은 점심으로 돼지국밥 먹고, 또 부산에서는 이제 친구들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가능하면 친구들 보고 쉬다가 그렇게 부산은 끝날 것 같아요. 사실 부산은 뭐 서면이나 뭐 해운대 쪽은 안 갈 것 같고, 조금 이제 부산 위쪽 양산 부산 요 인접 지역에서 아마 좀 부산 쪽은 시간 한 1박 2일, 2박 3일 정도 보낼 것 같고, 그 뒤로는 이제 뭐 울산과 경주, 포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강원도 쪽으로 쭉 올라가는 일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2시 10분에 버스를 타고 부산 사상터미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서부 사상 쪽 도착했습니다. 사상터미널에서 걸어서 한 30분 정도면 안동 돼지국밥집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국밥집으로 빠르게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아침에 일어나서 떡 하나밖에 안 먹었어. 가서 빨리 밥 먹어야 돼. 아, 국밥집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날씨도 춥고 약간 걸어간 걸 후회는 하지만 또 더 맛있게 국밥을 먹기 위한 빌드업으로 일단 좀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영상에서 보던 동네에 이제 도착했고 가게 다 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눈에 익은 길거리들이 보이고 앞에 이제 안동 돼지국밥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메뉴 시켜서 곽지순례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설레기도 하는데, 아, 저 돼지국밥 보니까 개설렌다 근데. 저 국밥 하나랑 맛보기 수육 하나만 주세요. 여기 곽튜브님과 전현무님 그리고 영상에 나왔던 조우진 배우 뭐 등등 유명분들의 사인과 사진들이 있습니다.
드세요.
맛보기 수육 감사합니다.
아, 기가 막히게 먹었어. 맛도 있고 그냥 성지순례, 곽지순례 왔다는 게 일단 너무 만족스러워서 다 흡입을 해버렸네. 그리고 항정수육도 너무 저렴하고 너무 맛있어. 보통 수육하면 삼겹이나 뭐 앞다리 이런 데인데 항정수육에서 되게 맛있었어. 일단 이제 할 일은 끝났고 오늘 아마 뭐 운동 잠깐 하고 그리고 나서는 아마 빨래도 돌리고 뭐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좀 다시 준비를 해서 어디로 갈지 목적지 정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사상 쪽 갔다가 밥 먹고 뭐 할지 생각하다가 뭔가 서면이나 해운대 쪽은 별로 안 내켜서 건담짐, 그러니까 김건우 선수가 운영하는 헬스장 근처에 화명점이 있어서 운동을 왔습니다. 지금 저녁 시간대라 아마 사람 많을 것 같고 일단은 운동 좀 해보고 그 다음에 뭘 할지 좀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올라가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좀 운동하다가 나와보겠습니다. Let's go! 운동 한 2시간, 3시간? 두세 시간 정도 운동하고 씻고 나와서 여기가 제가 출장 때문에 자주 오던 동네라서 혼자 출장 올 때 몇 번 갔던 이제 위스키 먹는 바가 있어요. 그쪽 바에 갔다가 요 근처에 또 친구 집이 있어서 아마 잠은 친구 집에서 잘 것 같습니다. 뭐 친구가 있진 않고 빈집인데 친구가 허락을 해줘서 아마 그 친구 집에서 좀 잠 좀 자고 뭐 내일은 부산 시내로 넘어가서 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 자주 가는 위스키바 한번 들어가서 자리 있는지 보고 있으면 여기서 좀 한두 잔 하면서 놀다가 친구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이제 친구 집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부산 도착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곽튜브님의 단골 국밥집 곽지순례 갔다 왔고, 또 제가 좋아하는 보디빌더 김건우 선수의 건담짐 화명점 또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산 넘어왔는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약간 좀 성지순례 느낌으로 부산에서 놀았고, 내일은 아마 뭐 시간 되면 좀 깡통시장이나 이런 쪽 한번 가볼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할지 몰라요. 원체 계획대로 하지 않는 여행이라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곽지순례를 갔다 왔으니까 곽튜브님 사랑합니다. 싸울. 친구 집에서 푹 쉬고 지금 2시 넘었는데 느긋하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서면 쪽 가서 추천받은 맛집들이 몇 군데 있어서 맛집 좀 둘러다녔다가 그리고 다시 친구 집에서 하루 더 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정은 서면 맛집 투어하기, 추천받은 부산식 풀코스 조지기. 일단은 서면 쪽 가서 빨래 좀 하고 그 다음에 돈가스 집 가서 돈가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하철 타고 서면으로 넘어갈게요. Let's go. 빨래를 좀 오래 못했더니 좀 빨래가 많이 쌓여가지고 지금 신고 있던 양말도 이틀째여서 그것도 벗은 채로 지금 맨발로 있고 티셔츠 다 빨아야 돼서 겉옷 하나 지금 안에 맨살입니다. 몰랐는데 바로 옆에가 가래도 돈가스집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느긋하게 빨래 돌리고 돈가스 야무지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배가 살짝 고프기도 하네. 네, 빨래는 다 끝났고 건조 시간을 잘못 선택했는지 거의 1시간 넘게 돌아가는 바람에 생각보다 식사 시간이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돈가스 집으로 넘어가 볼게요. 돈가스 나왔고요. 이게 안심이랑 특등심이랑 목살 이렇게 요 순서대로 이렇게 있고 국수도 같이 하나 줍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심, 특등심. 돈가스 다 먹고 나왔습니다. 양이 막 많진 않고 맛은 안심이랑 목살은 되게 맛있어. 특히 목살이 되게 맛있고 안심은 약간 적당, 그리고 특등심은 약간 무난맨. 그래서 이제는 또 추천받은 에스프레소 바. 개맛있네. 총 3잔째. 오늘 잠은 다 잤어. 일단은 서면에서 이제 크게 할 게 없어서 오늘은 술도 안 마실 거라서 다시 친구 집으로 가서 좀 쉬다가 내일 이제 친구가 다시 부산으로 내려온다 그래서 친구 좀 보고 뭐 이제 울산이나 경주 이쪽 거쳐서 수요일 날에 이제 포항까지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시 친구 집으로 복귀해서 좀 쉴게요. 딱히 할 게 없습니다.
저는 지금 사상역에서 잠깐 대학교 동기 만났다가 다시 동네 친구 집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동네 친구도 한 1시간 정도 뒤면 집에 온다 그래서 만나서 조금 쉬었다가 숙박비 겸 밥 좀 저녁을 사주고, 뭐 오늘도 잘지 아니면 오늘은 뭐 울산이나 경주로 넘어갈지 차차 고민을 해보려고 일단은 친구 집으로 복귀해서 친구 기다렸다가 친구랑 저녁 먹고 생각해 볼게요.
좋아. 좋았어. 지금 자꾸 다시. 서브 한번 넣어줄게.
오늘 집주인 친구가 와서 둘이서 테니스 치고 저녁 먹고 수다 좀 많이 떨었고, 아마 내일 오전에는 친구는 먼저 나가고 오후에 나가서 아마 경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부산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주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